자, 게임 규칙을 알려줄게. 아주 간단해. 모든 친구들이 상자 안에 숨고 엠마가 도구를 사용해서 확인하는 거야. 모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정말로 상자가 그들을 지킬 거라고 믿고 있나? 쿠엔틴은 진지하게 임할 준비가 돼 있나 보네. 싸울 준비가 된 것 같아. 신디는 너무 무서워서 이를 덜덜 떨고 있어. 혹시 폐쇄공포증이 있는 거야? 그럴 때는 구멍을 뚫고 밖을 봐. 상황을 지켜볼 수 있으면 더 편해질 거야. 이런 안 좋은 선택이네. 엠마가 목표를 찾으려고 했는데 신디의 눈빛을 발견했어. 신디가 스스로를 드러냈어. 조용히 앉아서 끝까지 기다렸어야지. 잠깐, 눈이 어디 갔지? 목표를 놓쳤어. 자, 엠마, 이제 모든 상자를 하나씩 확인해야겠네. 흡입기가 도움이 될 거야. 자, 흡입기 작동 중인데 이 상자는 비어있어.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네. 신디 잘했어. 너가 제때 눈을 치웠어. 상자 안에 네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상상하기도 싫지. 그럼 조용히 앉아있어. 숨도 쉬지 말고. 상자가 파괴됐어. 그리고 비어있었어. 헛된 목표였지. 근데 엠마는 계속 찾으려고 해. 엠마가 어떤 도구를 선택할까? 아하, 물총이구나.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골랐나봐. 무서워하지 마, 베티. 그리고 소리 지르지 마. 너 위치가 드러나잖아. 주디도 긴장해 있어. 물총 소리를 들었나봐. 신디, 저번에 운이 좋았다 해도 이번엔 안 될 수도 있어. 봐봐. 즐거운 어린이 게임이 어떻게 변했는지 봐봐. 엠마가 정말 심각해. 아무래도 움직임을 감지한 것 같아. 조준하고 발사. 와, 저 물줄기 좀 봐. 안타깝네, 신디. 결국 걸렸어. 너의 패배야. 손들어. 자비는 없네. 게임의 규칙이야. 한 명 잡았어. 잘했어, 엠마. 엠마가 더 강력한 무기를 준비했어. 다이너마이트? 아니, 그건 아니고. 물풍선? 그것도 아니야. 그럼 뭐지? 레이저 안경? 좋네. 나도 이런 걸 착용해보고 싶었어. 이 모델은 누구에게나 어울릴 거야. 행운을 빌어, 엠마. 어, 잠깐. 뭔가 막혔어. 야, 무슨 일이야? 이런 건 예상이 없었는데 몇 개의 상자가 불타는지 봐봐. 와, 엠마 얼굴에 악마 같은 미소가 있는데 안 좋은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조심해, 찰리. 내가 너였어도 참을 수 없어서 밖을 봤겠지만 봐봐, 레이저 안경이야. 상자들이 비어있지만 엠마는 멈추지 않을 거야. 엄청 단호한데? 쿠엔틴 조심해. 엠마가 너 쪽으로 오고 있어. 도망쳐. 잠깐, 전화기는 왜 필요해? 구급차에 전화할 거야? 그들이 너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해? 차라리 조용히 숨어있는 게 좋을 거야. 엠마가 너가 있는 걸 들을지도 몰라.
이런 쿠엔틴, 누구한테 전화한 거야? 실수로 루시한테 걸었어? 루시 상황도 좋진 않아. 루시는 완전 패닉 상태야. 조용히 해, 루시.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돼. 상자도 흔들리고 있잖아. 쿠엔틴, 진정시켜봐. 뭐야, 전화를 걸고 있다고? 아, 괜찮은 전술인데? 루시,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놨었어야지. 엠마가 전화 소리를 바로 감지하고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알아챘어. 잘했어, 쿠엔틴. 너 계획이 성공했어. 루시한테는 운이 안 좋네. 엠마한테 자비란 없어. 새로운 라운드고 새로운 무기야. 이번엔 풍선망치가 등장했어. 주디가 공포에 질려서 손가락을 깨물었어. 상자가 움직여. 엠마한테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 조심해, 주디. 엠마가 천천히, 그치만 확실하게 너를 쫓아오고 있어. 목표에 도달했어. 달려, 주디. 도망쳐. 옛날 죄수들은 지하 터널을 팠어. 넌 뭘 선택할 거야? 상자의 구멍? 괜찮네. 고무망치를 상자에 내리치고 있어. 다행히도 상자가 비어 있었네. 주디가 제때 도망쳤나봐. 다행이야. 이번엔 엠마가 운이 없네. 그래도 계속 가자. 주디, 기적적으로 살아났지만 빨리 새로운 상자를 찾아. 이 상자가 괜찮을까? 그럼 가보자. 잘했어. 근데 너 뭐가 보이지 않아? 이런, 아무래도 여기서는 환영받지 못할 것 같네. 화내지 마. 폭탄일까 케이크일까? 케이크일까 폭탄일까? 난 알 것 같은데 예상이 벗어나질 않네. 자, 계속 찾아봐. 얘들아, 잡히기 싫으면 팀워크가 필요해. 늦었어. 움직임 감지 센서가 이상을 감지했어. 엠마가 다음 목표를 선택했고 무자비해 조준 발사. 무엇이 날아왔는지 맞힐 수 있겠어? 타이머가 있는 폭탄이야. 아이고 이런, 모두 죽을 거야. 엠마한텐 대신 기뻐할 이유가 있어. 두 명이 동시에 탈락했어. 팀워크라고 했잖아. 아쉬운 패배네. 본인이 탈락하면서 다른 세 명도 위험에 빠뜨렸네. 다행히 엠마는 지금 무장하지 않았고 서두르면 다시 숨을 수 있을 거야. 셋이 도망쳤지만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야, 왜 멈춰있는 거야? 빨리 숨어. 엠마가 곧 올 거야. 베티, 그냥 벽 뒤에 숨는 게 맞을까? 잘 모르겠는데. 쿠엔틴, 언제까지 점프할 거야? 빨리 들어가. 더 나빠질 수 있어. 테드는 튜브 아래로 들어가기로 한 것 같은데? 너무 작지 않아? 다리가 나올 거야. 더 좋은 방법을 생각해. 여기 붓과 페인트가 있는 이유 알아냈어? 잘했어. 다른 사람들을 불러봐. 위장하는 거는 훌륭한 방법이야. 잘만 하면.
베티는 바로 행동에 옮겼어. 벽과 같은 색으로 자신을 칠하면 아무도 찾지 못할 거야. 자, 시작해. 정말로 공간에 녹아들게 될 거야. 엠마가 도착하기 전에 모두 준비했어. 엠마는 빈 방을 보고 돌아갈 거야. 이렇게 되면 맞겠지? 엠마는 새로운 무기를 선택하고 이번에는 물풍선이야. 어떻게 사용할지 궁금하네. 자, 우린 다시 빈 방에 있어. 움직일 감지기를 펴면 어떻게 될까? 잘했어, 베티. 가만히 서 있으면 눈에 띄지 않을 거야. 쿠엔틴도 의심을 피했어. 얘들아, 힘내. 응원할게. 쿠엔틴, 너무 일찍 기뻐했어. 좀 더 기다릴 순 없었어? 움직임 감지됐네. 이게 서두름의 결과야. 시작은 좋았는데 쿠엔틴은 게임에서 제외됐어. 그리고 완전히 젖었어. 스스로를 탓해. 엠마와 장난치는 건 좋지 않아. 2명밖에 안 남았어 이제. 엠마가 거의 목표에 도달했어. 이번엔 어떤 걸 할까? 무기도 다양하고 심지어 벌레도 있어. 엠마가 플레이어들에게 즐거운 만남을 준비했어. 누가 오늘 운이 없을까? 테드, 숨을 깊게 쉬어. 그녀가 지나갔어. 좀만 더 살아남아. 베티, 너 정말 잘 위장했고 바로 앞에서도 보이지가 않아. 계속 그렇게만 해. 이번엔 엠마가 널 못 봤어. 아이고, 수영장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그치, 양말을 잘 꿰매고 세탁했어야지. 아무래도 엠마 그걸 찾았고 그걸 처리하러 가고 있어. 숨쉬기 전에. 자, 벌레들아, 나가. 테드, 이 벌레들을 싫어하면 안 돼. 믿어, 얘네들은 물지는 않아. 봐봐, 너가 참을 수 없었던 거야. 더 이상 버티기 힘들었어. 남은 건 베티뿐이야. 이제 엠마한테 가장 맛있는 무기가 주어질 거야. 이 게임에서 오랫동안 버텼으니 잘했어. 방은 비어있지만 측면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했어. 이 벽에서 나는 냄새가 뭔지 궁금한데? 아니면 착각인가? 휴, 베티. 이번에도 운이 좋았어. 거의 끝났어. 참고로 대신 가짜 베티를 두면 좋을 것 같아. 분명히 엠마를 혼란스럽게 할 거야. 그리고 제자리로 돌아가. 잡히기 전에. 여기 누구지? 베티 아니야? 이렇게 보이는 곳에 있다고? 엠마가 베티를 받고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번 보자. 자, 케이크 받아라. 이런, 근데 아무런 반응도 없는데?
그건 바로 가짜였어. 진짜 베티는 바로 저기 있어. 엠마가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시스템 오류, 시스템 오류, 움직임 정지. 베티, 기뻐해도 돼. 특별히 너를 위해 포탈이 열렸어. 너가 이겼어. 요구르트, 일반 물, 아니, 소금물이네. 그리고 당근 주스. 자, 얘들아, 온갖 맛을 느낄 준비됐니? 행운을 빌어. 용감한 엠마가 먼저 도전하네. 맛있는 것 같아. 혹시 요거트? 맞네. 맛있어. 운이 좋아, 엠마. 메리, 너도 해봐. 생각에 잠긴 것 같은데? 당근 주스를 못 알아봤어? 아, 드디어 알아봤네. 모니카, 네가 제일 맛있는 거야? 뭐? 소금을 안 좋아해? 어쩔 수 없지. 운이 안 좋네. 자, 얘들아, 웡이 먹으면 성공적이었어. 이제 진짜 게임으로 넘어가자. 바질씨 음료. 그리고 이건 뭐지? 우유? 아니네. 맛있는 코코아야. 마시멜로도 섞었어. 그리고 모두가 좋아하는 콜라에 간장을 섞은 음료야. 자, 시도해볼까? 누가 먼저 할래? 아니, 아마 메리가 먼저 시도하고 싶을 거야. 자, 메리. 왜 그렇게 찡그리고 있어? 단맛과 짠맛을 동시에 먹어본 적이 없어? 엠마, 그만 좀 웃어. 내 차례야. 준비를 잘해야 돼. 후. 그래, 엠마. 운이 좋네. 이건 초코 음료야. 맛있어. 모니카, 네 차례야. 이번엔 소금 덩어리를 먹게 하진 않길 바래. 어때? 그래, 이번엔 지난 challenge의 보너스야. 질투하지 마, 얘들아. 각자 먹을 게 있는 거야. 여름의 상쾌한 칵테일, 베리 스무디, 파인애플 주스, 그리고 차가운 깨끗한 물에 타바스코 소스를 섞은 음료. 그래, 정말 매울 것 같은데. 자, 잘 섞고 나서 애들을 부르자. 엠마, 이젠 겁낼 게 없지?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지만. 하지만 용감한 모니카가 친구를 도와주러 나섰어. 모니카, 정말 맛있어? 우정의 힘이네. 자, 엠마. 모니카, 너 정말 사기꾼이야. 그게 친구한테 할 짓이야? 이젠 누구도 믿을 수 없겠어. 모니카는 정말 운이 좋네. 파인애플 주스. 그래, 운이 좋았어. 메리만 남았네. 스무디야, 멋져. 엠마, 왜 그래? 주스 마셔. 그만해. 친구들한테 실망하지 마. 괜찮아. 메리가 더 많이 가질 수 있으니까. 계속하자. 자, 얘들아, 너희가 천연재료 음료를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럼 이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샐러리, 물로 만든 칵테일도 좋아할 거야. 녹색 채소는 아주 건강에 좋대. 달콤한 걸 좋아하는 아이를 위해 초콜릿바가 든 우유. 믹서로 잘 섞어서 바로 컵에 따르자. 다른 컵에는 물과 생선기름을 넣자. 누군가는 정말 운이 좋겠네. 섞어보자. 좋아. 세 번째 참가자한테는 브로콜리 채소 칵테일이야. 모니카, 우리가 응원할게. 자, 전체적으로 괜찮아 보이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아주 건강하다는 거야. 얘들아, 다음은 누구야? 메리, 용감하게 마셔. 두려워하지 마. 엄청 행복해 보이는데? 정말 초콜릿 우유가 맞아? 자, 엠마, 이제 너야. 할 수 있어. 우리가 믿고 있어. 자, 용감하게. 어때? 안 돼. 침착해. 카메라에 뱉지 마. 생선기름은 정말 건강에 좋단 말이야. 믿어줘. 야, 얘들아, 미안해. 건강한 음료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 예를 들면 토마토 주스와 콩. 거의 수프 같지 않아? 맞아, 그래. 그리고 이걸 수박과 섞으면 효과가 아주 예상 밖일 수 있어. 이런 상상력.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는 코코넛 밀크와 뜨거운 차를 준비했어.
모니카, 냄새로 봤을 때 과일인 것 같아? 이런 새로운 경험은 어때? 수박과 콩을 동시에 먹어봤어? 조심해, 메리. 조심해. 내가 미리 경고할 새가 없었네. 안 돼, 마시려 하지 마. 이건 정말 끔찍해. 하지만 challenge는 challenge야. 친구들도 재밌어 하잖아. 자, 둘에게는 운이 안 좋았으니 세 번째 사람한테 마시는 게 있어야겠지? 누가 코코넛을 싫어하겠어. 에이, 엠마, 천국에서 돌아와. 우유는 유명하지. 하지만 여기에 부드러운 누텔라와 조금의 M&Ms를 넣으면 어떨까? 정말 맛있고 아주 부드러운 초콜릿 음료가 될 거야. 달콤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 두 번째 컵에는 언제나처럼 투명하고 시원한 깨끗한 물에 약간의 식용색소를 넣었어. 이 색깔 어때? 컵 하나에 바다를 담은 것 같지 않아? 마지막으론 짠 거, 피클 주스. 정말 맛있어. 자, 메리, 네가 제일 용감하지? 먼저 해봐. 일반 물 같은데? 근데 마치 페인트통을 먹은 것 같아. 네 혀가 파란색이야. 귀여워. 꼭 치와와 강아지 같아. 이거 빨리 인터넷에 올려야 돼. 웃어봐. 좋네. 이제 너야, 엠마. 자, 어때? 우유와 초콜릿 천국. 이건 꿈이야. 정말 운이 좋네. 모니카, 이제 너야. 아이고, 아쉬워라. 소금에 소금. 빨리 마실 물 줘. 뭐라고, 모니카? 이보다 맛있을 수 없다고? 결국 모두 만족했네. 한 컵엔 아이스크림, 다른 컵엔 밀크쉐이크, 그리고 이 이상한 조합에 레몬 주스를 더하자. 그리고 컵도 장식하자. 모니카는 오렌지향을 맡고 빨대를 향해 달려들었어. 뭐라고? 정말 시다고? 마치 레몬 하나를 먹은 것 같아. 불쌍해라. 메리, 자, 네가 더 운이 좋길 바래.
아니, 애들한테 뭘 먹는지 말하지 마. 그게 아이스크림이야? 멈춰. 아무도 너한테서 빼앗지 않아. 소녀들한테 행복이란 얼마나 간단한지. 엠마, 준비해. 자, 뭐라고? 밀크쉐이크. 친구들 것보다 훨씬 더 좋네. 괜찮아, 모니카. 다음엔 네가 더 운이 좋을 거야. 바텐더가 손님들을 놀라게 하고 싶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완전히 믿을 수 없는 음료가 탄생해. 예를 들면 환타와 치토스. 한 번도 마셔본 적 있니? 닭육수가 비교되겠어. 두 번째 컵에는 닭육수를 넣자. 이번 라운드는 오렌지색으로 진행돼. 세 번째 컵에는 오렌지 주스를 넣었어. 얘들아, 시간 낭비하지 말고 마셔봐. 메리, 서두른 게 실수였어. 얼마나 끔찍할지 상상이 돼? 달고 짜고 또 매워. 엠마가 이미 긴장하기 시작했어. 너 표정이 좋지 않아. 행운을 빌어. 닭육수, 어렸을 때 맛이지. 감기 걸렸을 때 엄마가 빨리 낫게 하려고 먹여줬던 거 기억나? 그래, 누군가에겐 추억이네. 과거에 사는 건 그만하고 지금 중요한 건 현재야. 지금이 어떤 맛이 궁금해? 그래, 맛있어. 오렌지 주스야. 기운이 솟아나. 다음 음료도 힘을 줄 거라 희망해. 물과 마늘. 이런 조합은 누구든 일으켜 세울 거야. 아니면 반대로 쓰러뜨릴지도. 물이랑 캐비어. 얘도 엄청 독특해. 진정한 미식가들이나 좋아할걸? 사과 주스는 제일 무난하네. 맛있을 거야. 모니카가 바로 도전하네. 아니, 마늘이 얼마나 들어간 거야? 마늘을 싫어하는 건 뱀파이어뿐인 줄 알았어. 냄새 정말 강렬하네. 그렇지, 엠마? 그래, 냄새가 너무 강렬해. 메리 결정해. 마셔봐. 용감하게. 캐비어랑 물이네. 네가 좋아하는 조합은 아닌가 봐. 메리 안 됐다. 세 번째 컵에는 뭐가 들어있지? 캐비어와 마늘? 사과 주스네. 너무 운이 좋아. 끝까지 마셔, 엠마. 얘들아, 질투하지 마. 게임은 게임이니까.
창의적인 칵테일은 천부적인 바텐더만이 만들어낼 수 있어. 앤디는 그 재능을 타고났지. 바로 지금 또 하나의 걸작을 만들고 있어. 그렇지, 앤디. 이번엔 그의 장난 중 최고가 될 거야. 콜라에 타바스코를 듬뿍 넣고 맛을 살리기 위해 더 많이 넣자. 그리고 칠리 페퍼를 사용했어. 아끼지 말고 듬뿍. 좋아. 짠맛이 부족해. 간장이 딱이야. 여기에 장식이 빠질 순 없지. 면도 크림은 어때? 휘핑크림처럼 보이지 않아? 크림이 솟아오르는 걸 봐. 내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랐으면 나도 마셨을 거야. 얘들아, 새로운 칵테일을 먹어보고 싶지 않아? 어서 와. 맛있어. 진짜야. 안 돼, 안 돼. 앤디. 그들은 속지 않아. 네 칵테일은 이제 질렸어. 이제 너도 신비한 음료 challenge에 참여하게 됐어. 어때?